오메가 HGA라는 공식이 알고 있는 거니까 오메가는 당연히 얼마일 거고요. 1일 거고요. HG는 잠깐 점프 뛰고, 자, A 들어갑니다. A는 여러분들 얼마에 얼마라고 돼 있어요? 2.5에 2m라고 돼 있죠. 그럼 중요한 건 전 HG를 구해야 될 테니 수면으로부터 물체 중심까지입니다. 그럼 중심이라면 여기가 해당되는 지점이겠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우리가 HG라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일단 얼마 더하시고, 그렇죠. 1.5는 바로 더한 상태에다가 그 다음 수문에 해당된 높이의 반이 이렇게 들어오실 수 있어야 이걸 갖고 저희가 전수압을 풀이해낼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여러분들 대입하시면 한 13.75 이렇게 보일 거고 단위는 톤일 거니까 바로 몇 번으로? 3번으로 체크하실 수 있겠죠. 다음과 같은 HG를 뽑는 연습을 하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5번입니다. 5번은 원통이 바닥이 받는 전수압을 계산을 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원통 바닥이니까 수면과 여러분들 어쨌든 뭐예요? 그렇죠. 수평한 거죠. 그래서 P는 오메가 HG가 아니라 H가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 겁니다. 수평일 때 연직일 때 구분 잘 하셔야 돼요. 오메가는 당연히 1일 거고요. HG는 여러분들 말 그대로 수심을 얘기하는 거니까 2cm하고 4cm 더하면 뭐 2 플러스 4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 면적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여기 지금 뭐가 힌트예요? 그렇죠? 우리가 직경이라고 지금 주어져 있는 힌트 봤더니 아, 원통이구나. 위에서도 원통이라고 돼 있으니까 면적에는 얼마 들어가시면 돼요. 4분의 파이 곱하기 저 지금 센치로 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센치에 해당된 직경이 바로 들어와 줘도 답 계산해 내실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이렇게 계산기 한번 눌러보시면 169.6 이렇게 여러분들 확인을 할 수 있을 거니까 답 1번 이렇게 체크하는 건 어려운 일 아니실 겁니다. 이해되셨죠? 우리가 수평한 것과 연직 평면에 사용하는 것과 H의 의미가 달라진다는 거 기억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내려와서 6번이죠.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유체 내의 수평한 면에 대해서는 압력은 전면을 통하여 모든 점에서의 크기가 같다라고 하는 건 다음과 같이 수면이 이렇게 있고 수평한 면이라고 하면요. 해당되는 높이가 다 같기 때문에 보통 어떻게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등분포화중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니까 맞는 말이고, 두 번째, 수평한 면에 작용하는 전압력, 그걸 우리가 전수압이라고 합니다. 오메가 HGA가 아니죠. 뭘로 보셔야 돼요? 오메가 HA라고 봐야 될 거니까 답이 2번일 것 같고, 3번. 유체에서 수평이 아닌 평면에 대해서는 압력은 길이에 비례한다라고 얘기하는 게 뭐 수심에 비례한다 보시면 되고, 정지 액체가 면 요소에 작용하는 힘은 그 면에 항상 직각으로 작용합니다. 물체 표면에 직각으로 작용한다는 내용이니까 2번 이렇게 구분해낼 수 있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내려오면 문제 7번에 대한 내용이죠. 우리가 보통 허용 인장력까지 주어지고요. 일반적으로 원관의 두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ECPD 기억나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저랑 학습하기로 했었을 거니까 정확히 시그마 TA라고 보면 됩니다. 자, 다음과 같은 내경이 300mm이고 두께가 5mm에 해당되는 강관이 견딜 수 있는 최대 압력 수두를 계산하라고 하는 거니까 말 그대로 뭐 계산하라는 거예요? 압력을 계산하라는 거죠. 그 압력을 길이의 단위로 환산하면 그걸 우리가 압력 수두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을 갖고 한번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단위를 센치를 이용해서 풀겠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허용 인장력 단위가 뭘로 돼 있으니까? 센치로 돼 있으니까. 그럼 T라고 정리하는 건 여기에 5mm라고 돼 있었더니 센치로 환산하면 얼마가 되죠? 0.5는